아되겠 미드 바꿔서 저랑 3천 개 밝으실래요? 그러면? 미드 아, 뜰래요? 아실래요? 어? 할래요? 아, 아니 면 자야. 스타문터 자. 이렇게. 오케이? 나 있잖아. 원딜 나롱 롱소드야. 뭐야? 롱소드야. 롱소드. 사, 롱소드, 아, 오케이, 롱소드. 오케이. 뭐야, 방금. 어, 나 인게임 어. 소린 줄 알았네. 나 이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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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. 다부다부다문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아이고. 대패과. 뭐야? 어? 어머. 아니, 왜다 죽었어? 뭐야? 무슨 님. 뭐지? 아, 이거. 갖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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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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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이게 거뭐 같은데? 근데 아 아, 나이스. 나이스. 근데 우리 보 먹어 가지고 뭐저 저거 진짜도? 조시, 아, 매우 좋다. 아볼래 어, 해 봐. 아지면 써? 해 봐. 어? 뭐야? 아니, 아아 나 카르마 할줄 모른다. 미안해, 집중할게. 아, 어, 집중해. 어, 이거. 자, 지금부터 여기 벽에 이쪽으로, 오른쪽에 붙어서 와봐. 할게 어, 맞아. 흔들리지 마. 이거, 이거 볼게, 이거, 이거. 자. 야 어, 알았어. 나 가고 있어. 돌아 돌아와. 돌아... 아, 응? 그... 아, 어, 이렇게... 돌아오나, 고깐만 아 아... 아, 아, 아. 아이고, 아이고. 괜찮아? 어 괜찮아 괜찮아 <laughs> 천천히 볼까? 어나 갈게. 죽는다. 아, 나궁썼거든 지금. 안돼 죽는다 그거. <laughs> 이거 볼래? 천천히 징크스랑. 어 알았어. 징크스가 디 그... 퍼가궁 빠지면서 어, 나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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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<laughs> 바텀. 씨발 새끼들아! 버튼 아, 뭐야? <laughs> 피한. 피한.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. 자르려봐봐봐자이 아, 아, 내려갔다. 자이 내려갔다. 자르반 르반르반르반좀길좀 넣어줘. 자이 죽였어. 자이 죽였어. 뜯다 다 뜯다. 다 뜯다 다와 너무 세다 근데. 빼야 <laughs> 엄마 진짜, 어머, 어머, 엄마 엄마 무슨 일이야? 아, 너 강강 안 죽어 칠이 안박히는데 일이 안박히지 우리는 6살이고 상대는 16살인데. 많이 컸네. 상대 <laughs> <laughs> <대박. 황들>, 미안해. 와, <laughs> 씨발. 아. 많이 했어. 진짜다. 무사하다 이거 꿈이다. <laughs> 말안 아프겠다. 마지막 꿈이다. 꿈이다. <laughs> 꿈이야. 이게 야 뭘... 아니 내 마이룸에 왜이 사람들이 왜 있어? 뭐야 이거? 뭐야 뭐야? 아니 내내내 방에 왜저 사람들이 왜 있어? 쎄쎄쎄. 야, 저 사람 누구였잖아. 선물 개 감사합니다. 아, 0분5세요 아! 아! 우! 아 우! 미아아아되님 별풍선 개 감사합니다. 아, 안한다안한다 안한다. 이제 안다 안한다. 받고 방을 파야 할 때. 미션 받고? 님 아, <laughs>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오케이! 시작한다! 빨리 시작하자고! 스캠이야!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아! 막고 있잖아! 다. 아! 씨! 잠깐만! 아, 어, 인기서 뭐. 막는다고?